똑똑 문 열어주세요. 아, 네. 자, 안녕 핑돌이. 나 이거 브이로그 올릴 거야. 아, 인사하고 싶은데. 아, 안녕하세요, 꽃사슴씨.
어, 안녕하세요.
네네, 인터뷰 해보려고 하는데요.
네네.
오늘 저희 오랜만에 여행 가는 거 느낌이 어떠세요?
새로워요.
한 달째.
이거 에어컨 틀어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귀찮아.
아, 에어컨이요?
에어컨 튼 거 아니야?
네.
잠시만요. 좀.
너무 더워요.
아, 얘가 열받을 수 있으니까 <laughs> 조금 이따 들려.
그러다가 제가 열받겠어요.
<laughs>
그 넓은 공터 같은 데 있잖아요, 입구에.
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우회전이래. 오백 미터 앞.
알겠어.
<laughs> 너 못 듣는다 해가지고.
저기 조용하세요, 무면허 씨.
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삼백 미터 앞
이거 스토리 올리는 거야.
어, 오케이.
장롱 면허, 프로 면허, 무면허.
<laughs> 보면.
오, 안정적인 킹 커브.
오, 뽀뽀뽀뽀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이러고 윤이 되게 내적으로 좋아한단 말이야.
맞아. 아, 내 외적으로도 좋아해줘.
아, 지금 열받을까봐 잠깐 끄는 거예요?
어, 얘가 얘가 이걸 키면 안 나가.
아, 어떡하지?
어쩔 수 없어. 언덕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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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꺼야 돼.
선풍기 이런 거 가져올걸.
창문 열고 가야 돼.
아, 괜찮아.
아니, 아픈 친구였어. 이거 팔, 근데 이게 팔려 그런데?
감사할게.
그러니까.
<laughs> 그냥 우리가 살게, 유나.
이거, 이거 안 팔릴 것 같은데.
이거 얼마 살면 돼?
우리 개 삼십만 원으로 살까?
얼마면 돼? 어, 얼마면 되냐고. 오십 어때? 오십. 괜찮지?
저기요.
야, 야, 안 팔릴 바에 우리한테 파는 게 낫지.
내 말이 계속 기다릴 거야, 그럼? 계속 그 키로수 다는데?
응.
우리한테 파는 게 낫지.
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로 이제 빠지면,
오백 미터 밀락 송산지구, 밀락 이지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삼백 미터
아니, 비밀의 숲 봤어?
어?
비밀의 숲 드라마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비밀했어.
아,
있습니다.
그냥 직진하는 거야?
그거 알려줘.
직진하는 건데 왜 저러는 거야? 앞에 신호 보면.
신호도 초록불이구나.
아, 뭐 하는 거야, 진짜?
답답이다, 답답이.
왜 안 가?
앞에 뭐 있나 봐.
파란불인데?
아니야, 없어.
아니, 이 사람 앞에 없어?
응.
지금 왜 가?
뭐야, 이러고 지금 가.
우리 놀리려는 거 아니야?
<laughs> 미친 또라이 아니야, 진짜.
저 새끼들 못 가라 이러면서.
야, 진짜 개또라이다. 지는 가고. 와.
아,
저런 사람도 있어. 차, 이렇게 개념 없는 사람.
짜증나네, 진짜.
어이가 없네. 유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먹고 싶은 거?
어.
아마 하나가 너 먹고 싶은 어, 그렇지.
아, 아, 이야.
수컷은 내가 얘가 절대 안 된다 그랬어.
또 탈락이야. <laughs>
자, 수컷은 절대 안 돼.
오케이, 좋았어. 레고. 어, 딱이네.
잠깐만. 제대로 손 좀 맞추고.
우와, 진짜 개멋있어. 덜덜덜덜.
야.
지금 오늘 장을 보고 있는데 어떤 느낌이세요?
네. 아, 여기 완전 식자재 마트네요.
네, 아니요. <laughs> 그게 끝이에요? 너무 비싸. 만 오천 원? 그래, 너네 사라. 난 뭐 먹지? 결국 애들을 위해 연어를 산다.
보드카? 아니야, 아니야.
어, 만 이천 원인데? 그냥 하나 사볼까?
너 보드카 먹어봤어?
아니?
보드카의 오렌지 주스 내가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나?
어, 어, 사자.
이거 무슨 맛 사?
어?
다른데 종류가?
모든 카로 사야 돼.
아.
저희 과자 저는 왔습니다. 과자 드시고 싶으신 분들 과자 고르시면 되세요.
아! 네네. 채연아가 선치 사달랬는데 안 사줘.
네, <laughs> 스킵해요 그러면.
<laughs> 어, 선치 빼고 다 골라.
선지 빼고 다 골라? 감자칩 먹어야 되는데 감자칩 뭘 먹을까?
감자칩도 반대 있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 있다. 포테토 칩.
어, 그러게.
Sour cream onion.
아니요. 아니요. 뿌유뿌유. <laughs>
잘 논다.
그치? 이러니까 유튜버 알겠어? 비록 구독자 삼십팔 명밖에 없지만.
삼십팔이요? 많이 늘었네.
네. 그치, 나 많이 늘었지? 오빠 어딨어?
맥주에 토마토 주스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니까.
뭔 소리야?
진짜. 이게 뭔 소리 하지?
어.
이게 맛이 생각이랑 달라.
<clears throat> 다시 설명해주세요.
그 맥주에 토마토 주스를 먼저 넣어.
네.
그다음 맥주를 부어.
어.
맛이 환상적이야.
이따 한번 먹어볼게요.
라- 국물 라면 뭐 사?
국물 라면?
우리.
진라면이래. 요즘 일 등.
어, 나 진라면 좋아해.
요즘 일 등 진라면이니까 진라면으로. 이거 못 가겠다.
진진진진. 진진자라 지리지리자. 진진자. 비비비 디리디리디리디리리. 그럼 지금 쌈장 고추장이랑 토마토 주스, 알로에 주스.
오케이.
어, 나 이 노래 좋아하는데. 싼 거, 싼 거.
아, 그, 어, 비싸 비싼 거 봐. 이거 초고추장이야.
아, <laughs> 큰일 날 뻔. 초고추장, 초고추장 고를 뻔했어요.
어, 여기 싸다. 쌈장, 아, 이거 초고추장이네?
아, 여기 초고추장이야. 뭐라?
근데
쌈장, 어, 그거 사. 아니야, 싼 거 사, 싼 거 사.
근데 이게 싸.
원래 고추장이 비싸긴 해.
아, 그래? 내가 안 먹을까, 그냥?
선택하세요.
그냥 나만 먹으려고 사는 거니까 그냥 안 먹을게.
둘 다 구백구십 원이야.
네? 뭔가 양념 듬뿍이 맛있을 것 같죠?
이거?
어, 오케이.
여기 있다.
오케이, 좋았어. 다 모여있네.
알로에 같이 있다, 야.
어, 세트다. 안녕. 하나씩. 오빠 물 어디 있는지 알아?
몰라, 여기서 물을 사본 적이 없어.
아, 진짜? 아니, 근데 보통 막 초입에 있지 않나?
맞아. 풀비에 있을 것 같은데?
가보자.
저기, 저 생수 어디서 파는지 알아요? 묶음으로 된 거, 큰 거.
괜찮지 않아?
아, 감사합니다.
괜찮지 않대요?
역시 현재 추출.
그럴 것 같아. 일로 갈까?
정답이죠? 어.
다이어터야?
<laughs> 안녕, 펭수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러분, 이렇게 많은 식자재를 샀어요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자, 우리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됩시다.
이제 안전벨트 맸지?
당연하지. 나는 타자마자 매.
알았어.
출발합니다. 구구리! 우와!